여러분, 저 머리 했거든요. 염색도 하고 이 잔머리 펌을 했어요. 그리고 머리도 좀 자르고. 아무튼 오늘은요 여러분, 쉬인 택배깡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광고에 쉬인이라는 어플이 계속 뜨는데 처음에 뭔지 몰랐거든요. 그래서 들어가서 막 보다 보니까 장바구니가 진짜 막 터지려고 하는 거예요. 근데 또 금액은 너무 싼 거지. 생각 없이 막 계속 담는 거야. 근데 필요한 것만 사긴 샀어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좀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너무 궁금해서 뜯은 것들 먼저 보여드릴게요. 첫 번째 이 티입니다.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여러분? 이 티셔츠거든요. 오케이라고 딱 있고 약간 패트와 매트 같은 이 약간 인형? 목각 인형? 막 쿠폰 먹이고 해서 진짜 싸게 구매했거든요. 근데 사실 뭐 티셔츠를 뭐 몇 년 동안 막 오래 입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저는 근데 이 정도 질이면 완전 만족합니다. 엑스라지 구매했거든요. 크게 입고 싶어서. 그래서 이런 청바지하고 같이 입고 있는데 귀여워요. 엄청 편안하게 그냥 잘 입고 있는 티셔츠입니다. 다음도 티셔츠인데 이것도 귀엽죠? 얘도 2,000원대인데 생각보다 신축성도 엄청 괜찮고 입었을 때 핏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근데 저는 조금 크게 구매를 했어요. 너무 크롭처럼 입고 싶지 않아서 조금 여유 있게 입고 싶어가지고 라지인가? 그렇게 구매를 했는데 만족해요. 제가 머리가 좀 쿨한 색으로 바뀌었다 보니까 이런 회색깔에 손이 되게 많이 가더라고요. 귀여운 티셔츠. 입으면 심심하지 않고 흰 팬츠 같은데 그냥 이렇게 막 툭툭 입어주기 좋은 그런 제품이 아닐까. 제가 또 강아지 처돌이잖아요? 짜잔, 이렇게 강아지 티를 샀어요. 근데 얘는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린 티셔츠 중에서 가장 좀 저렴한 티가 많이 나는 제품이라고 <laughs> 보시면 돼요. 만지면 조금 싸구려 느낌이 난다? 그런 느낌? 그리고 여기 그래픽도 멀리서 보면 괜찮은데 가까이 가면 살짝 짜쳐. <laughs> 그런 느낌이 살짝 있습니다. 근데 뭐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. 이 티셔츠들 중에서는 저는 요 OK 티셔츠를 가장 강추드린다. 이거는 살짝 실패템. 얘를 원래 이런 흰 티셔츠에 그냥 야들야들하게 입으려고 툭툭 입으려고 샀는데 제가 생각한 소재가 아닌 거예요. 엄청 까끌거리는 소재거든요. 근데 나는 약간 팔락팔락한 소재인 줄 알았어. 그 시원한 냉장고 바지 같은 느낌 있잖아요. 그리고 사이즈가 좀 애매한 느낌? 프리 사이즈인데 제가 그래도 좀 마른 체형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좀 끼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제가 원하는 핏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얘는 실패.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. 첫 번째는 얘는 제가 잠옷을 샀거든요, 여러분. 요즘에 파자마도 되게 금액대가 좀 있잖아요. 근데 너무 귀여운데 굉장히 저렴한 제품을 발견을 해가지고 반바지하고 같이 입는 거거든요. 근데 반바지가 굉장히 짧아요. 약간 팬티 수준? 근데 저는 잠옷 바지는 조금 긴 거를 선호해가지고 이렇게 짧은 바지는 잘 입을 것 같진 않은데 그냥 저렴해서 구매했어요. 그리고 고무줄도 짱짱합니다. 그래서 입었을 때 괜찮을 것 같다. 얘도 사이즈가 있었거든요? M 사이즈 샀어요, 저는. 이런 느낌? 막 저렴하다고 해서 엄청 질 나쁜 그런 느낌도 아니고 되게 얇아서 저는 그냥 나쁘지 않게 입을 것 같은데? 다음도 잠옷인데, 이거는 남편 주려고 산 건데, 오, 투행라. 색깔이랑 이런 것들이 시원해 보여서 샀거든요. 근데 얘는 소재가 뭔가 이게 팔락팔락팔락 그런 소재 있죠? 그런 느낌이에요. 근데 얘는 살짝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만져보니까. 근데 이거는 그냥 남편이 잘 입지 않을까. 바지도 이렇게. 어머, 허리가 이게 맞아? 너무 큰데 허리가? 헉! <laughs> 흘러내리겠어. 허리 너무 큰데? 끝에가 옐로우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냥 귀여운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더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봄이나 가을? 뭐 겨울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한여름에는 사실 잘 모르겠는? 그리고 엄청 귀여운 걸 샀어요. 부엌에 손 닦는 수건을 하나 걸고 싶었는데 이게 너무 <laughs> 귀여워가지고 포차코로 하나를 구매해봤습니다. 얘가 1,000 얼마 아니면 900원 이랬던 것 같은데 사이즈가 작네요. 저는 좀 큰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래도 엄청 귀엽긴 합니다. 다음은 이거는 여러분 이 겨드랑이 땀 방지 패드거든요. 여름에 겨드랑이 이런 데 되게 찝찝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붙이는 거거든요, 티셔츠에. 약간 생리대처럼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접혀지는 이 부분으로 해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붙여놓는 것 같거든요. 이게 사실 데오드란트를 바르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진짜 조금이라도 땀나면 엄청 막 불쾌한 느낌이 들잖아요. 근데 얘는 그냥 좀 갈아줄 때 그냥 떼고 버려버리면 되니까 괜찮을 것 같아서 이게 50개가 들어있는 걸 샀어요. 그래서 여행 가거나 이랬을 때도 괜찮을 것 같아서 샀는데 요거는 제가 써보고 괜찮으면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. 키티 케이스인데 이렇게 생겼어요. 저는 여기가 하트 모양인 줄 알았는데 Q 모양, 아이폰 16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카메라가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게 한 900원인가? 하여튼 3,000원도 안 했던 제품이거든요. 잘 기억은 안 나지만 근데 이게 만져보면 그냥 지그재그에서 파는 저렴한 휴대폰 케이스 있잖아요. 뭐 한 9,000원? 뭐 10,000원? 이렇게 하는 제품들? 그런 제품이랑 똑같아요. 그냥 퀄리티 나쁘지 않습니다. 너무 귀엽죠? 여보세요? 그리고 제 것도 있는데 이것도 핸드폰 케이스거든요. 이거는 핸드폰으로 뭐 촬영하시는 분들 왜 이제 뒤에 뽁뽁이 같은 거 이렇게 달아가지고 유리 같은 데 이렇게 붙여놓고 촬영하고 하시잖아요. 그런 거거든요. 근데 얘가 접착력이 그렇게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핸드폰이 16 프로인데 이렇게 붙이면 되는 그냥 귀여워서 샀어요. 저는 어차피 휴대폰으로 막 셀카 촬영하고 이런 거는 많이 없어가지고 어차피 다 카메라로 촬영하기 때문에 사실 핸드폰을 어디 붙여놓고 촬영할 일이 거의 없단 말이죠. 그리고 여기에 키링을 달 수 있는 것도 있어요. 너무 귀엽죠? 아, 집게핀을 샀는데 아니 솔직히 집게핀 비싼 거 뭐하러 사. 이렇게 괜찮은 게 많은데. 귀엽죠? 근데 약간 뻑뻑하긴 하다. 얘도 파랑색에 이렇게 땡땡이. 근데 이게 색깔이 너무 이쁜 거지. 이 레드하고 세트입니다. 너무 와, 미쳤다 진짜. 와, 너무 예쁘지 않아요, 여러분? 이렇게 할 수 있다. 다음도 핸드폰 케이스인데 강아지 케이스를 샀어요. 귀엽죠? 이렇게 강아지들 증명사진처럼 여러 가지 강아지들이 이렇게 쭉 있는 제품이거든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졸귀. 그리고 이제 약간 생활용품 같은 것들인데 제가 집에 이제 가방이 되게 많은데 뭔가 수납할 공간이 따로 없는 거예요. 이렇게 가방을 걸 수 있는 옷걸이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그러니까 가방 걸이예요. 여기에 가방을 이렇게 그러니까 가방 끈이다 이게. 그러면 이렇게 걸어놓는 거지. 이거 너무 좋지 않아요? 그래서 이거를 그 옷걸이 같은 데 탁탁탁탁탁 이렇게 걸어놓고 가방 탁탁탁 하면 찾기도 편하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를 제가 몇 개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좀 많이 샀어요. 근데 이게 이제 조금 아쉬운 게 하나밖에 못 건다는 거. 근데 대신에 이제 뭐 손잡이가 두꺼운 거 하나, 그리고 미니백 하나 위에 이렇게 걸쳐서 걸어놔도 되긴 하지만 나쁘지 않다. 이게 뭐지? 이게 뭐더라? 아, 칫솔걸이. 사실 원래 칫솔을 어디 꽂아놓거나 그랬는데 꽂아놓으니까 거기 막 물 생기고 막 이렇게 물때 같은 게 껴가지고 뭔가 좀 청결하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위에 걸어놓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된. 오, 근데 이게 플라스틱인데 뭔가 근데 좀 잘 깨질 것 같다 느낌이. 그래서 두 개 걸어놓을 수 있는 거. 여러분들은 하나 사서 두 개 이렇게 걸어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남편 면도기 걸이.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면도기를 어디 꽂아놨는데 좀 뭔가 비위생적인 것 같아가지고 걸 수 있는 걸 샀다. 면도날을 이렇게 하는 거죠. 이게 그 화장실 밑에 하수구 있잖아요. 거기다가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벌레도 못 올라오고 혹시나 이제 치우지만은 어쨌든 짧은 머리카락 같은 게 그 안으로 들어가면 막히잖아요. 그런 거 방지. 그리고 버릴 때 요거 싹 떼가지고 이렇게 해서 휴지통에 넣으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. 제가 다른 거는 다 할 수 있는데 화장실 바닥에 있는 머리카락 줍는 게 왜인지 제일 거북하거든요. 그걸 잘 못하겠어. 그래서 그냥 최대한으로 안 만지려고. 아! 헐! 여러분, 조금해서 몰랐어요. 하나 더 있다. 이거 진짜 귀여워요. 약간 본드 냄새 난다.
짠! 요런 약통이거든요, 여러분. 헬로키티가 그려져 있는 요만한 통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이렇게 약을 수납할 수 있어요. 근데 여기에 이제 거울도 들어있고 약간 이렇게 견고하진 않고 금방 고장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, 그래서 여행 갈 때 이런 데다가 먹는 약 같은 거 넣어놓고 이렇게 해서 가방에 들고 다니면 되는 거니까. 근데 약간 무게감이 있어요, 여러분. 제가 여기서 베스트 3를 골라드린다면 일단 이 티셔츠, 오케이 티셔츠 이거 금액 대비 나쁘지 않다. 가방걸이. 가방 많으신 분들은 수납하기 정말 편하실 것 같아요. 3번은 이 핸드폰 케이스들. 얘네가 그냥 뭐 지그재그 플랫폼, 뭐 에이블리 플랫폼 요런 데서 저렴한 거 사시는 거랑 똑같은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더 저렴하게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오랜만에 이렇게 택배깡을 해봤는데 쉬인 쇼핑몰 괜찮은 것 같아요. 엄청 저렴해서 엥? 스러운데? 오니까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느낌? 그래서 좀 자주 애용하지 않을까 싶은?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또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는 걸로 할게요. 안녕!